크리언입니다. 자, 이번이 세 번째인데 제62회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인증시험 심화죠. 상급인데 60점이 기준이에요. 60점부터 합격이고 밑으로는 다시 쳐야 되기 때문에 비용은 한 22,000원 들었던 것 같아요. 예, 생각보다 합격을 빨리 하게 된 거겠죠. 예, 뭐 제가 유튜브도 하고 블로그도 하는데 뭐 거기 부모님도 응원해 주시고 친구들도 응원해 주시고 <laughs> 형님들 누님들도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다 응원해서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합격! 예, 기운 받아가시고, 예, 그건 제가 만들어낸 거예요. <laughs> 어쨌든 예, 잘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. 예, 고마워요. 크바이. <laughs> 면접 3번 떨어진 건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이제 뭐 잘 면접도 잘 안 풀렸어요. 근데 대형 면허 돼서 좋네요. 예, 고마워요. <laughs> 끝낼게요.